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에 시행된 공인회계사 일 차 시험에서 출제된 정부회계 다섯 문제는 모두 일일 특강 및 정부회계 강의와 교재에서 백 퍼센트 적중되었습니다. 특히 수업 시간에 특별히 강조한 부분에서 출제되어 이 강의로 준비한 수험생들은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럼 족집게 적중 강의를 살펴볼까요?
무형자산은 정액법 등이 아니고 정액법이고요. 이십 년 외워있죠. 이십 년. 자, 외화 자산부채는 이건 New GAAP이죠. New GAAP. 새로운 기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폐성 그 자산부채, 외화 자산부채는 현행환율로 평가를 하게 되고, 그 평가손익은 반드시 비배분 수익이나 비배분 비용에 반영하여 재정운영 순원가에 가는 겁니다. 자, 문제는 비화폐성인데요. 자, 과거에는 비화폐성 평은 그 자산부채는 평가를 하지 않았습니다만 현재는 이제 평가하는 걸로 바뀌었죠. 자, 물론 역사적 원가로 측정하는 비화폐성 항목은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평가 손익이 없을 것이고요. 자, 문제는 공정가액으로 측정하는 비화폐성 자산부, 외화 자산부채가 있다면 그 항목은 반드시 그 외화 자산 평가를 하게 돼 있는데요. 그때 평가 손익을 어디에 보고하느냐? 그건 그 공정가액이 어디에 가에 따라 다른 거죠. 공정가액 측정과 관련된 평가손익을 순자산 조정 항목에 보고한다면 외화자산 부채 관련 평가손익도 순자산 조정 항목으로 가는 것이고요. 재정운용 순원가에 보고하는 상태라면 관련된 그 외, 그 비화폐성 평가손익도 재정운용 순원가에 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뉴갭에서 핵심은 공정가액 측정하는 경우에는 평가를 한다. 또 그때 평가손익은 무조건 재정운용 순원가에 다 가는 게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는 조정 항목으로 갈 수 있다. 요거 두 가지를 기억을 하시고요. 그다음 채권 채무, 그 외화자산부채, 리스는 전부 국가회계기준하고 똑같은데 다른 점은 채권 채무 현재가치 평가할 때 유효이자율이 불분명하면 지방정부니까 지방채 수익률로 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국채 수익률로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국가랑 똑같지만 조금 특이하니까 외우자는 거죠. 왜냐하면 지방자치단체면 지방채 수익률로 계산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고 국채 수익률로 그 결정을 하겠다는 건 점이 좀 독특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산보고서 일 번이 결산 개요였고요. 이 번이 세입세출 결산이고, 삼 번이 재무제표고, 사 번이 성과보고서라는 거 기억하시고.
일일 특강에서 강조한 매년 출제되는 계산형 문제입니다. 비교한 수익이 중앙관서 일반회계의 재정운용표에는 표시되지 않지만 국가재정운용표는 표시된다는 내용에 대한 문제입니다. 강의 내용을 잘 수강하였다면 난이도가 높지는 않은 문제였습니다. 이번 시험은 일일 특강만 수강하였어도 다섯 개를 모두 마칠 수 있을 정도로 적중률이 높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험에서도 높은 적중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